자, 일단 여러분이 뭘 하셔야 되냐면요. 17번 같은 경우는 2 곱하기 5의 세제곱 곱하기 7의 제곱 곱하기 a가 어떤 수의 뭐가 돼야 된대요?
제곱.
제곱이 되도록 하는 몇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이게 포인트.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는 게 포인트죠. 자, 니네들이 선생님 이렇게 늘어져 있는 수들의 어떤 수의 제곱수가 되려면요, 2에 있는 이 지수들이 짝수가 돼야 돼요.
짝수가 돼야죠.
왜요?
그래야지 제곱이 돼요. 왜 그런지 한번 가장 쉬운 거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에요. 얘는 4 곱하기 25죠?
네.
얼마죠?
100.
100이죠. 100은 뭐의 제곱이죠?
네. 10.
10,
10의 제곱이군요. 그쵸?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가겠습니다. 얘는 얼마죠?
8
8
8,
곱하기 125.
곱하기 125가 되는군요. 얼마죠?
1000.
1000이죠. 1000은 10의, 아, 쏘리.
10의 세제곱.
되는데요?
제곱이 아니라 선생님, 이거 미안, 미안.
아, 제곱이 아니구나.
이건 예를 들기에 적합하지 않았어요. 제곱인 애를 찾았어야 되는데, 미안.
2의 4제곱.
뭐 실수한 것도 녹화가 됐어요. 자, 3의 제곱 곱하기 7의 제곱 가볼까요? 얼마죠?
9 곱하기 49요.
맞아요.
그럼 얘는 얼마 나오죠?
441.
441이죠.
와, 남산 빠른데?
441은 뭐의 제곱이죠?
13.
21의
까비.
제곱인가요?
네.
이제 눈에 보일 거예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5,
보여요?
네.
보여요?
그, 소인수의
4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가볼까요? 4의 제곱 얼마죠?
16 곱하기 25.
16 곱하기 25가
25,
자, 암산.
되나요? 얼마죠?
0, 3, 5, 53, 5,
그러게요.
아, 350, 350,
280! 아니구나. 370.
350,
역시 암산 힘들어.
360, 360,
아, 400, 500이요.
430, 430.
400. 360.
아, 이렇게 다 틀려서 다 곱하기
500 아니야? 아닌가?
하하.
해보겠습니다. 5, 6에
30.
25.
5, 1은
아, 400이구나.
3.
2, 6, 2는 하면은
22. 2.
300이구나.
얼마죠?
300.
400인가요?
뭐야?
400.
아, 400.
여러분.
아, 뭐야.
근데 눈치챈 친구들은 이미 선생님 4제곱 5제곱이니까 20에?
20의 제곱. 제곱이요.
느낌 와요?
당연하죠.
어떤 느낌 와요?
그 소인수의
수학은
8도.
뭘 찾는 거다?
규칙성.
규칙.
규칙성.
2제곱 5제곱이니까 2, 5, 10.
10.
3제곱 7제곱이니까 3, 7에
3, 7에 21.
21.
4제곱 5제곱이니까 4, 5?
20.
5?
규칙 봤어요?
5? 5.
알겠어?
실화냐?
오, 시다.
수학은 뭐다? 규, 식.
치, 성.
아, 이걸 몰라서.
야, 이것만 알면 이제 여러분들은 A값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가장 작은 수부터 가겠습니다. 자, 2가 하나밖에 없죠?
네.
짝수가 돼야 되니까 2가 하나 더 추가돼야 되고요. 자, 5가 세제곱이네요. 짝수가 돼야 되니까 5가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일단 10.
일단 2하고 5, 10이죠. 자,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근데 여기에 어떤 자연수의 제곱을 넣어도 상관없죠?
없다.
맞아요?
네.
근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뭐예요?
1.
1이죠. 그래서 얘를 K는 수학은 문자를 좀 많이 써요.
K.
자연수인데요. 자연수는 뭐부터 시작해요?
1, 1, 2,
1, 2, 3, 4, 땡땡땡땡. 그래서 답을 10이라고 한 친구들은 K에다가 1을 넣었을 때 5, 2, 10. K에 2를 넣으면 얼마가 되죠?
4,
4. 10에 4를 곱하면 40.
40, 아,
3을 넣으면 3, 3은 9, 90.
90, 아이고.
4를 넣으면 얼마?
넘어가요, 106.
오, 맞아요. 160이에요. 됐어요? 그래서 A에 가장 적합한 수는 10, 40, 90이 돼요.
아이고야.